자, 카메라는 켜졌어요. 자, 이게 뭐야? 어떤 상황이냐면, 첫 번째, 자, 길을 가다가 바닥에 이상한 물체를 발견하고 뱉는 말입니다. 자, 이때 내가 해야 되는 상상은 그 물체가 어떻게 생긴 물건인지, 물건일 수도 있고 뭐 생물일 수도 있고, 그거는 내 상상하기 나름입니다. 자, 준비되면
이게 뭐야?
오케이, 잘했어요. 어떻게 생긴 물체였어요?
처음 보는 동물.
어, 죄송한데 저 미니언즈 좀 바꿔주시겠어요? 어.
미니언즈 집어던, 집어던져.
오늘 왜 이렇게 말이 많지? 주, 주세요, 주세요.
이게 전, 전원인 것 같은.
아,
이게 뭐야? 아, 슬림 모드? 다시 자,
어, 주, 주, 주세요, 주세요. 응. 감사해요. 아, 그렇네. 이게 전원이구나.
잔재, 슬림 모드.
그래. 자. 어, 잘했어요. 어떻게 생긴 물체였어요? 어떤 물체였어요?
그렘린 같은 처음 보는 외계인 동물.
어, 어, 진짜? <laughs> 오, 독특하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이게 뭐야인데? 다른 상황이에요. 또 이거는. 아, 학습지를 선물이라고 내민 엄마에게 내뱉는 말이에요.
이게 뭐야?
음. 자, 그 상황에서 어떤 감정이 느껴졌어요? 생겼어요?
귀찮고 짜증나.
오케이. 그 감정을 그대로 그냥 내뱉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감정을 가지고. 자, 요거를 우리가 상황 속에서 느끼는 감정을 그냥 뱉어보는 것 뿐이에요. 자, 세 번째입니다. 오. 연인에게 뜻밖의 선물을 받고 좋아서 내뱉는 이게 뭐야입니다.
이게 뭐야?
자, 상황을 제대로 안 봤잖아요. 집중하고 시작해야죠. 딴짓 하다가 갑자기 이게 뭐야 해버리면 누가 믿겠어요? 구체적으로 연인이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인이 선물을 내밀었는데 그 선물이 어떤 것일지 그것 또한 내가 구체적으로 상상해야 돼요. 내가 뭐 평소에 갖고 싶었던 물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생각지도 못한 어잉? 일 수도 있고 어떤 물건일 것인가에 대해서도 배우 스스로 설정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뭐야?
무슨 물건이에요?
통장에
통장인데 그 통장에 어.
일억 들어있어.
그러면 그 금액을 받았을 때 기분이 어때요?
아파트 사야겠다.
기분이 어때요? 그거를 가지고 해야지. 음. 지금 요거 하는 이유는 내가 그 감정을 느끼면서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상황을 그렇다 치고 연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명확하게 인식하고 감정을 느껴서 내뱉는 거. 그 연습이에요, 지금 하는 거는. 알겠죠? 최대한 집중해서 해볼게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 물건을 내가 생각하고 있어야 돼.
이게 뭐야?
어떤, 어떤 상황이에요?
처음 보는 에이아이 로봇. 신기해서.
자, 여기서 근데 또 지시문에 있죠? 좋아서 라는 지시문이 있어요. <clears throat> 배우는 어, 대본을 받잖아요. 그러면 그 대본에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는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상황 혹은 감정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동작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를 이행해줘야 하는 의무가 있어요. 자, 좋아서래요. 그러면 이 좋아서라는 감정을 내가 어떻게 나한테 타당성을 입힐 것인지
어머, 이게 뭐야?
잘했어요? 그 집중해서. 시도는 너무 좋았어요. 응. 내가 여기에 집중해서 해보려는 시도? 오케이. 그럼 이제 진짜 집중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내가 정말 갖고 싶은 물건을 선물 받았어. 그때 내가 좋은 감정을 느끼면서 뱉어보는 거야.
이게 뭐야?
뭐였어요?
발리 여행권.
발리 여행권? 진짜 좋았어요? 동률님은 좋을 때 딱 그 정도까지만 표현하는 하는 사람이에요?
네, 별로 좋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우리가 생각해봐. 내가 연기하는 배우인데 내가 경험이 부족해서 표현을 못했어요. 이 말을 하는 게 과연 감독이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까요?
그래서 영화 럭키에서는 막 유해진이 연애 경험 없다고 그러니까 막 뭐, 뭐, 뭐였지? 뽀뽀하는 연습했나? 그런 거 나오더니 막 왜 이렇게 연기를 로봇같이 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들었을 때 감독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저 경험이 없어서 표현을 음, 못했어요, 못하겠어요 라고 하면은 감독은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쟤 빼버려 그러면.
그렇죠. 아, 맡길 수 없겠구나. 맡길 수 없어요. 배우는 자기 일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기 일이 뭐야? 연기하는 일, 그게 일인데. 연기를 맡겼는데 연기를 할 수가 없대. 그러면 결과적으로 아, 책임을 주기에는 아직 좀 힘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최대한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다고 한들 그거를 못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지금 이 순간 경험해볼 수 있잖아요. 그 감정들을. 그래서 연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솔직하게 내가 나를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솔직하게 나를 보여준다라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엄청 용기가 필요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참 용기가 있어야 되는 일인 것 같아요. 연기라는 것 자체가. 나의 감정을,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을 어떠한 껍데기를 입히지 않고 고스란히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이해하셨어요? 이해, 이해돼요? 근데 이제 동열님은 어떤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어떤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연기를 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연기를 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어제 잠깐 본 그 발리에서 선생님 그 조인성 그거 약간 따라해 보려고
음.
밝은 표정 지어보려고 했는데 아까 전에.
그러니까 어떻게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상황 설명이고.
아, 내가 반대 연기면은 잘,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
어떤 연기?
지금 상황을 반대 상황이면
음. <clears throat> 그런 거 말고. 제가 이제 듣고 싶은 대답은 동열님이 생각하는 연기란 무엇인가? 내가 연기를 어떻게 접근하고 있는가? 나.
너무 너무 어설픈 것 같아. 이건 평소
음, 어설픈 건 중요하지 않아요. 다 어설퍼요. 내가 시작 단계는 완벽할 수 없어요. 그리고 완벽한 사람도 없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연기를 대하는 나의 태도인 거예요, 태도. 나는 지금 연기를 어떤 태도로 대하고 있는가? 어떻게 연기를 생각하고 있는가? 그거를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위심?
응?
위심?
위심?
위심.
의심? 무슨 의심? 어떤 의심이요?
음,
확신이 없는?
음, 어떤 게 확신이 없는 거예요? 동열님은 그러면?
어제 어떤 유튜버가 그거 뭔 상황을 설명하면서 이제
음,
정치, 정치 풍자하는 유튜버인데, 여러분 제가 여기 나와가지고는 뭐 가끔 성대묘사도 하고 그러지만은 제가 연기한다고 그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서 이제 제가 자기 자신을 아는 거를 중요한데 어떤 후보는 그걸 모른다면서 만약 제가 연기자가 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비난하겠습니까? <laughs> 그 말 잘하는 유튜브인데도 연기자 된다고 본인이 그러면 사람들이 미쳤다고 자기 자신을 평가한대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 연기는 쉬운 건 아니다.
음, 연기 당연히 쉽지 않죠. 그 발언을 한 이유가 아마 제가 이제 해석되기로는, 어, 어쨌든 연기라는 건 <clears throat> 가상의 상황을 진, 리얼하게 보이게끔 이제 실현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모든 상황은 가상이 아니다. 진실이다. 라고 주장하고 싶어서 아마 연기라는 언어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단어를. 그러니까 연기는 정말로 가상에 있는 상황을 얼마나 리얼하게 재현하느냐의 문제예요. 근데 제- 내가 리얼하게 재현을 하려면 그 가상의 상황을 진짜라고 믿을 수 있어야 돼요. 응, 진짜라고 믿어야 내가 그 믿음을 가지고 진실로 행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야 내 진심이 담길 수가 있어. 내 진심이 담기지 않는 연기를 사람들은 속지 않아요. 진짜라고 믿지 못한다고. 근데 진짜라고 믿게 해줘야죠, 배우라면. 관객들한테. 그러려면 내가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해야 돼. 진심. 음, 진심을 다해서 해야 돼요. 음, 앉을게요.